내가 나 좀 봐주라고 했잖아.
관식이는 너는 효도 다 했다며 은명이를 달래는데
나 다 알아. 원래 다 아는데.
은명이가 세상을 떠난 날 삼 일 뒤가 은명이 생일이라 막전은 생일 없이 살라고 하는데
은명이 나와.
무섭게 은명이를 불렀던 관식이는 가족들 몰래 은명이의 생일을 챙겨주는데
너 택해. 생일 때 집에서 떡하는 거랑 중국집 탕수육 중에 뭐가 좋아? 두 개는 못해. 하나만 골라야 돼.
로봇이랑 상실.
그럼 아버지가 생일 때마다 몰래 계속 사줘 봐라.
사줘.
대신 비밀 꼭 지켜. 근데 누나한테는 또 말할 거지. 족쇄.
내가 볼 땐 아버지는 누나보다 나를 더 좋아한다.
나만 사주고 나만 몰래 주고 나 사실 다 아는데 내가 다 좋은 것만 기억하고.
족쇄 또 다 말해버리네.
나는 개새끼야.
관식이를 매겨버리는 은명이.
너는 애비를 먹여버리냐?